하늘을 나는 자동차, 정말 오랫동안 꿈꿔왔잖아요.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이 거대한 꿈의 발목을 딱 잡고 있는 게 하나 있습니다. 네, 바로 배터리입니다. 지금부터 이 꿈과 현실 사이의 엄청난 줄다리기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죠. 어릴 때부터 미래하면 딱 떠오르는 상징이 바로 하늘을 나는 자동차였죠? 근데 왜 아직도 우리 일상엔 없는 걸까요? 그 답이요, 생각보다 훨씬 복잡한데 또 들어보면 굉장히 흥미로운 기술적인 문제에 숨어 있습니다. 자, 이게 바로 요즘 말하는 하늘을 나는 자동차 eVTOL입니다. 전기 수직 이착륙 항공기라는 뜻이죠. 이 그림을 보면 비행 단계가 나와 있는데요. 여기서 진짜 주목해야 할 부분은 바로 이륙이랑 착륙이에요. 중력을 거슬러서 수직으로 그냥 팍 떴다가 내려와야 하잖아요. 이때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에너지가 필요하거든요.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모든 문제가 시작됩니다. 99시간. 이게 무슨 시간이냐면요. 미국인들이 1년 동안 교통체증 때문에 길 위에서 그냥 버리는 시간이라고 합니다. 평균적으로요. eVTOL이 해결하려는 문제가 바로 이거죠. 꽉 막힌 지상도로 대신에 뻥 뚫린 하늘길을 이용하자는 겁니다. 해결책 되게 간단해 보이죠? 그냥 하늘로 날면 되잖아요. 그런데 이 멋진 비전을 딱 가로막고 있는 단 하나, 하지만 정말 결정적인 기술 장벽이 있습니다. 네, 바로 극한의 배터리 문제입니다. eVTOL 배터리를 그냥 전기차 배터리 좀 키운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면 정말 큰 오산이에요. 이건 뭐랄까, 그냥 형이 아니라 아예 다른 종이라고 봐야 합니다. 훨씬 더 까다로운 기술을 요구하는 완전히 새로운 존재인 거죠. 이건 그냥 업계에서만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과학계에서도 이 점을 아주 명확하게 짚고 있어요. 한 연구 논문을 보면 eVTOL의 독특한 운행 방식은 전기차와는 근본적으로 다른 배터리를 요구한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우리 힘들어요 하는 푸념이 아니라 과학적인 분석으로도 증명된 심각한 문제라는 거죠. 자, 이 그래프를 한번 보세요. 이게 정말 재밌습니다. 파란색이 우리가 아는 일반 전기차 배터리고요. 빨간색이 eVTOL 배터리가 해내야 하는 성능이에요. 이 면적 차이 보이세요? 거의 모든 면에서 eVTOL 배터리가 얼마나 말도 안 되게 까다로운 조건을 만족해야 하는지 그냥 한눈에 딱 들어오죠. 첫 번째가 뭐냐면 최대 출력을 얼마나 오래 유지하느냐는 거예요. 전기차는 우리가 엑셀 확 밟을 때 부웅 하고 나갈 때 한 10초? 그 정도만 최대 힘을 쓰거든요. 근데 eVTOL은 하늘로 솟구치고 또 안전하게 내려와야 하니까 최소 30초에서 길게는 2분 동안 그 엄청난 힘을 계속해서 뿜어내야만 합니다. 단거리 달리기가 아니라 거의 뭐 단거리 속도로 계속 달려야 하는 거죠.
사용 횟수도 이건 뭐 비교가 안 됩니다. 우리가 타는 개인용 전기차 1년에 완전 충전 한 45번 정도 한다고 해요. 그런데 돈을 벌어야 하는 상업용 eVTOL은요, 1년에 약 1,600번의 완전 충전을 버텨내야 합니다. 무려 35배가 넘는 차이예요. 이건 배터리 입장에선 정말 극한의 노동이죠. 급속 충전을 얼마나 자주 하느냐? 이것도 완전히 달라요. 전기차한테 급속 충전은 뭐랄까, 가끔 장거리 갈 때 쓰는 편의 기능이잖아요. 근데 eVTOL한테는요, 이건 생존의 문제입니다. 출퇴근 시간처럼 바쁠 때 쉬지 않고 계속 손님을 태워야 돈을 버니까요. 거의 100% 급속 충전만 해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론은 딱 하나입니다. 그냥 전기차 배터리를 하늘에 나는 택시에 꽂아 쓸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완전히 새로운 종류의 심장이 필요한 거죠. 그리고 바로 이 엄청난 기술의 벽을 넘기 위해 모든 걸 건 회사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과학 얘기에서 현실 세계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이 모든 어려운 문제들을 풀기 위해서 경쟁의 맨 앞에 서 있는 회사가 있습니다. 바로 조비 에비에이션입니다. 조비는 2009년에 시작해서 2021년에 상장까지 했고요. 그리고 지금 미국 항공청 FAA 인증의 거의 마지막 단계를 밟고 있습니다. 최종 목표는 2026년 두바이에서 상업 운행을 시작하는 거예요. 정말 이 2026년이라는 숫자에 모든 게 걸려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지금 조비의 상황을 한마디로 하면 정말 아슬아슬한 줄타기 같아요. 한쪽에서는 놀라운 기술적인 발전을 이뤄내고 있는데 다른 한쪽에서는 엄청난 재정적인 압박을 받고 있거든요. 돈을 계속 쓰면서 성과를 보여줘야 하는 그런 힘든 싸움을 하고 있는 거죠. 성과만 보면 정말 대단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FAA 인증 마지막 단계에 들어갔죠. 두바이에서 사람이 직접 타는 시험 비행도 성공했죠. 게다가 도요타, 델타공 같은 쟁쟁한 기업들이랑 손을 잡았고 최근에는 카자흐스탄과 큰 계약까지 따내면서 정말 힘차게 앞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잘 나가는 모습 뒤에는 아주 냉정한 재무 현실이 있습니다. 회사의 가치, 그러니까 시가총액은 거의 145억 달러에 육박하는데 한 분기 매출은 고작 230만 달러 정도예요. 지금 당장 버는 돈이 아니라 앞으로 잘 될 거다라는 기대감 하나로 이 모든 가치가 매겨져 있는 거죠. 조비 스스로도 이 점을 알고 있어요. 진짜 문제는 어쩌면 지금부터일 수 있다는 걸요. 회사에서 직접 이렇게 말했습니다. 상업 운항을 가로막는 가장 큰 건 인증이 아니라 생산 속도다. 이게 무슨 말이겠어요? 규제라는 엄청나게 높은 산을 겨우 넘었더니 대량 생산이라는 더 높은 산이 떡하니 버티고 있다는 거죠.
자, 이제 모든 조각들이 하나로 맞춰지는 느낌이죠. 배터리 기술의 한계, 조비라는 회사의 사업, 기술적인 발전과 동시에 겪는 재정적인 압박까지 이 모든 이야기가 결국 단 하나의 지점, 바로 2026년을 향하고 있습니다. 수익을 내기까지 가야 할 마지막 길을 한번 볼까요? 먼저 FAA 인증을 끝내야 하고요. 그 다음엔 비행기를 막 찍어내야겠죠? 생산량을 늘리고 상업 서비스를 시작하고 마지막으로 우버 같은 파트너들이랑 시스템을 연결해야 합니다. 이 단계 하나하나가 정말 말처럼 쉽지 않은 험난한 과제들입니다. 경주는 이미 시작됐습니다. 2026년은 조비뿐만 아니라 eVTOL 산업 전체에게 도심 항공 모빌리티라는 이 오랜 꿈이 드디어 현실과 정면으로 마주하는 바로 그 진실의 순간이 될 겁니다. 분명한 건 기술은 우리 곁으로 점점 더 가까이 다가오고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진짜 질문은 어쩌면 이게 아닐까요? 과연 우리의 도시, 그리고 더 현실적으로는 우리의 지갑이 하늘을 새로운 길로 받아들일 준비가 정말 되어 있을까요?